쥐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경험을 발휘할 때 금전운. 금전적으로 그동안 쌓아온 재정관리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투자나 거래를 고려하고 있다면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무리한 시도보다는 익숙한 방식으로 운영하는 것이 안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과거의 경험을 활용하여 몸 상태를 잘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맞는 운동법이나 건강관리 방법을 적극적으로 적용하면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보다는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과거의 연애 경험이 현재의 관계를 더 성숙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연인과의 문제를 해결할 때는 감정에 휘둘리기보다 경험에서 배운 교훈을 활용하세요. 싱글이라면 이전의 연애에서 얻은 깨달음을 바탕으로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가 빛을 발할 수 있는 날입니다. 과거에 해결했던 문제나 쌓아온 스킬이 중요한 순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후배나 동료들에게 조언을 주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네이비 블루입니다. 네이비 블루는 지혜와 신뢰를 상징하며 경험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육십오, 이십삼입니다. 이 숫자들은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며 경험을 살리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발휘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하루를 보내세요. 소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손을 내밀어야 할 때. 금전운. 금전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믿을 만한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 조언을 구하면 더 좋은 방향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주변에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있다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도와주는 것도 좋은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전문가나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컨디션이 좋지 않다면 병원을 방문하거나 건강관리에 대한 조언을 들어보는 것이 유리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상대방에게 먼저 다가가 손을 내미는 것이 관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연인이나 가족과의 거리감이 있었다면 먼저 다정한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싱글이라면 용기를 내어 관심 있는 사람과 대화를 시도해보면 좋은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동료들과 협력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스스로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필요한 순간에 도움을 요청하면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동료가 도움을 필요로 한다면 적극적으로 손을 내밀어 신뢰를 쌓아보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베이지입니다. 베이지는 따뜻함과 조화를 상징하며 원활한 관계 형성과 협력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칠십사, 이십오입니다. 이 숫자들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원활한 협력을 돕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손을 내밀고 도움을 주고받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필요한 순간에 용기 내어 다가가 보세요. 호랑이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좋은 결과, 금전운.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기대되는 날입니다. 그동안 노력해온 재정관리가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예상보다 만족스러운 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성급한 결정은 피하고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꾸준한 관리가 효과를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기존의 운동이나 건강 습관이 좋은 결과를 가져오며 몸 상태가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건강 관리로 좋은 흐름을 유지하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연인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거나 소원했던 관계가 회복되는 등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노력했던 인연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으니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그동안의 성과가 빛을 발하며 인정받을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맡은 일이 기대 이상의 성과를 내거나 상사나 동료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업무에 집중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골드입니다. 골드는 성공과 번영을 상징하며 긍정적인 결과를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육십칠, 이십구입니다. 이 숫자들은 좋은 성과를 이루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 면에서 좋은 결과가 기대되는 날입니다. 그동안 해온 노력의 결실을 맺으며 만족스러운 하루를 보내세요. 토끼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무리 없이 금전운. 금전적으로 큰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안정적인 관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투자나 지출을 고민하고 있다면 신중하게 검토하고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결정하세요. 무리한 지출을 피하면 재정적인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무리한 활동보다는 현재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격한 운동이나 갑작스러운 생활 습관 변화는 오히려 피로를 부를 수 있으니 평소처럼 꾸준한 관리로 균형을 유지하세요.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가 필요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억지로 관계를 변화시키려고 하기보다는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서두르거나 무리한 변화를 시도하기보다 상대방을 배려하며 차분하게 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싱글이라면 편안한 태도로 새로운 인연을 기다려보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무리한 도전보다는 현재 맡은 업무를 안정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일을 벌이기보다는 기존의 업무를 완벽하게 마무리하는 것이 유리하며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라이트 블루입니다. 라이트 블루는 차분함과 균형을 상징하며 무리하지 않고 안정적인 하루를 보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오, 십사, 이십이입니다. 이 숫자들은 조화로운 에너지를 유지하며 무리 없이 목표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무리하지 않고 현재의 흐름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차분한 태도로 하루를 보내며 안정적인 기운을 유지하세요. 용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주변을 살펴야 할 때. 금전운. 금전적으로 혼자만의 판단보다는 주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유리한 날입니다. 작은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재정 상황을 꼼꼼히 점검하고 신뢰할 만한 사람들과 상의하면서 금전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자신의 상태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건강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 중 건강이 좋지 않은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 세심한 관심을 기울여 보세요. 또한 본인도 무리하지 않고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상대방의 감정을 좀 더 신경 써야 할 때입니다. 연인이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나만의 생각에 집중하기보다는 주변의 반응을 살피며 대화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원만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주변에 좋은 인연이 있는지 관심을 가져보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자신의 업무뿐만 아니라 동료나 상사의 움직임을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의 흐름을 파악하면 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으며 팀워크를 강화하면 업무 효율도 높일 수 있습니다. 협력적인 태도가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올리브 그린입니다. 올리브 그린은 조화와 균형을 상징하며 주변과의 원만한 관계 형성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삼십이, 이십칠입니다. 이 숫자들은 상황을 잘 파악하고 유리한 흐름을 만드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자신만의 생각에 갇히기보다 주변을 넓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관계를 돌아보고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세요. 뱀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용기를 내야 할 때. 금전운. 금전적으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망설이기보다는 용기를 내어 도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무리한 투자나 충동적인 소비는 피하고 신중한 계획을 세운 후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기존의 생활 습관을 점검하고 보다 건강한 변화를 시도해 볼 때입니다. 운동을 시작하거나 식습관을 개선하는 데 있어 망설였다면 오늘이 실천하기 좋은 날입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이어가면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연인이나 관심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는 것이 망설여졌다면 용기를 내어 먼저 표현해보세요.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위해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주어진 업무에 대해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망설이다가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적극적인 태도로 나아가 보세요. 의견을 제시하거나 새로운 도전에 나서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레드입니다. 레드는 용기와 열정을 상징하며 새로운 도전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사십팔, 이십구입니다. 이 숫자들은 결단력을 높이고 자신감을 갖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용기를 내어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시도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자신을 믿고 한 걸음 내디디면 예상보다 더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것입니다. 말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정에 연연하지 말 것. 금전운. 금전적으로 감정적인 선택보다는 현실적인 판단이 필요한 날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오는 부담이나 정에 이끌려 불필요한 지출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특히 지인이 부탁하는 금전거래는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정신적인 피로가 쌓일 수 있는 날입니다. 누군가를 지나치게 배려하다 보면 정작 자신의 건강을 소홀히 할 수 있으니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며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자기관리에 집중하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과거의 감정이나 익숙한 관계에 연연하기보다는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인과의 관계에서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행동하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지나간 인연보다는 새로운 가능성에 눈을 돌려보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개인적인 정에 휘둘리기보다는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감정적인 관계보다는 실력과 성과를 중심으로 판단하는 것이 유리하며 업무적으로 냉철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다크 블루입니다. 다크 블루는 차분한 사고와 객관적인 판단을 돕는 색으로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현실적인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육, 십사, 이십칠입니다. 이 숫자들은 감정적인 흔들림을 줄이고 신중한 판단을 내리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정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현실적인 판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감정보다는 이성을 우선하며 차분하게 하루를 보내세요. 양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집중이 필요한 날. 금전운. 금전적으로 신중한 태도가 필요한 날입니다. 작은 실수가 예상치 못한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돈을 관리할 때 한 번 더 점검하고 꼼꼼하게 확인하세요. 충동적인 소비보다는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집중력이 떨어지면 피로가 쉽게 쌓일 수 있습니다. 생활 습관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휴식과 활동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운전이나 작업을 할 때는 주의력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상대방의 말과 행동에 더욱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소한 대화 속에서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수 있는 단서가 있을 수 있으니 가볍게 넘기지 말고 세심하게 신경 써보세요. 싱글이라면 주변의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 집중력이 성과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산만한 환경을 정리하고 중요한 업무에 우선순위를 두어 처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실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 세부적인 부분까지 꼼꼼하게 체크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다크 그레이입니다. 다크 그레이는 신중함과 집중력을 높이는 색으로 중요한 일에 몰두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오, 십삼, 이십이입니다. 이 숫자들은 집중력을 높이고 실수를 줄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집중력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작은 실수도 방심하면 커질 수 있으니 차분하고 꼼꼼한 태도로 하루를 보내세요. 원숭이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투자는 삼가는 것이 좋음. 금전운. 금전적으로 신중한 태도가 필요한 날입니다. 새로운 투자나 큰 지출을 결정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시기이니 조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상황을 좀 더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 재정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무리한 활동이나 새로운 시도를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몸 상태를 체크하면서 평소의 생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안정적인 컨디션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과식이나 과로를 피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챙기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관계를 급하게 발전시키기보다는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연인과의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 감정을 다스리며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너무 빠르게 관계를 진전시키기보다는 상대를 천천히 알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새로운 사업이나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보다 기존의 업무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무리하게 변화를 시도하기보다는 현재 상황을 점검하고 철저한 준비를 마친 후 움직이는 것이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네이비 블루입니다. 네이비 블루는 신중한 판단과 차분한 결정을 돕는 색으로 불필요한 손실을 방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사, 십육, 이십오입니다. 이 숫자들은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위험을 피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성급한 결정이나 투자를 삼가고 신중하게 하루를 보내야 하는 날입니다. 재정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와 업무에서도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닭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자극을 받는 날. 금전운. 금전적으로 새로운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주변에서 좋은 기회를 이야기하거나 성공적인 사례를 접하면서 경제적인 목표를 다시 세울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남과 비교하여 무리한 소비나 성급한 투자를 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긍정적인 자극이 될 만한 요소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고 싶다면 주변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사람들에게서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좋은 자극을 긍정적으로 활용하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연인이나 관심 있는 사람으로부터 새로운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행동이나 말이 자극이 되어 관계를 더욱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이 커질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주변의 연애 이야기가 새로운 연애에 대한 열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동료나 경쟁자로부터 자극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누군가의 성과를 보고 더욱 열심히 해야겠다는 의욕이 생길 수 있으며 새로운 목표를 세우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자극을 긍정적인 동력으로 활용하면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레드입니다. 레드는 열정과 에너지를 상징하며 좋은 자극을 동기부여로 바꾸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삼십이, 이십칠입니다. 이 숫자들은 적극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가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주변에서 다양한 자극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이 자극을 긍정적으로 활용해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발전의 기회로 삼아보세요. 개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꿈꿔왔던 순간. 금전운. 금전적으로 오랫동안 바라던 목표나 계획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있는 날입니다. 재정적으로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며 원하는 방향으로 자산을 운용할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다만 들뜬 마음에 과소비하지 않도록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평소 관리해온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해온 운동이나 생활 습관이 효과를 보이며 몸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새로운 건강 목표를 설정하고 도전해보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기대하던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연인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가능성이 크며 싱글이라면 오랫동안 원했던 이상형과의 만남이 성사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꿈꿔왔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승진, 중요한 프로젝트 참여, 기대했던 성과 등이 현실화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움직이며 기회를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노력해온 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날이니 자신감을 가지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골드입니다. 골드는 성공과 번영을 상징하며 오랫동안 바라던 목표를 이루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육십오, 이십팔입니다. 이 숫자들은 기대했던 목표를 달성하고 좋은 결과를 얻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꿈꿔왔던 순간이 현실로 다가올 수 있는 날입니다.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하루를 보내세요. 돼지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분노를 이겨내야 할 때. 금전운. 금전적으로 감정적인 소비나 충동적인 결정을 피해야 하는 날입니다. 순간적인 기분에 휩쓸려 불필요한 지출을 하지 않도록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특히 돈과 관련된 일에서 감정이 개입되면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적인 날입니다. 감정적인 기복이 심해질 수 있으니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분노나 답답함을 건강하게 해소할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관계를 유지하는 핵심이 될 것입니다. 연인이나 가족과의 사소한 다툼이 커질 수 있으니 화가 날 때는 잠시 거리를 두고 생각한 후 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싱글이라면 조급한 태도를 보이기보다는 차분하게 인연을 기다리는 것이 유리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냉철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동료나 상사와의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으니 감정을 드러내기보다는 이성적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침착한 자세가 가장 큰 무기가 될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다크블루입니다. 다크블루는 차분함과 신중한 판단력을 높여주며 감정을 다스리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사십삼, 이십일입니다. 이 숫자들은 감정을 조절하고 현명한 판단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감정 조절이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분노를 이겨내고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조용하게 하루를 보내세요.